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기침 감기를 감쪽같이 멈추게 하고 신경통이나 관절염, 류머티즘에 의한 통증에 뛰어난 층꽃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층꽃나무는 마편초과의 낙엽 아관목으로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 타이완 등 난대에서 아열대에 분포하고 있으며 산이나 들의 양지 쪽에 자생하고 있습니다. 층꽃나무란 이름은 꽃이 층층으로 피기 때문에 붙여졌으며 꽃이 아름답고 향기가 좋아서 관상용으로도 키우고 전초나 뿌리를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꽃을 못 보여드려서 많이 아쉬운데요. 제가 사진이라도 몇 장 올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는 층꽃나무를 개량하여 다양한 색상의 원예종으로 개발되어 보라색만이 아니라 흰색, 분홍색 등 다양한 색으로 꽃을 피우는 층꽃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을 살펴보면 전초에는 플라보노이드 배당체, 알칼로이드, 스테로이드, 유기산, 탄닌 등이 들어있고 항균 작용을 하는 물질이 들어있어서 염증을 줄여주고 기침을 멈추게 합니다. 이 약리작용에서는 황색 포도상구균, 디프테리아균, 적리균에 대하여 항균 작용이 있으며 어, 쥐의 암모니아수 자극으로 일어난 만성기관지염에 진해작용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 고서에서 층꽃나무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식물 명심 도고에서는 고기와 함께 푹 끓여 먹으면 기침이 멎는다고 했으며, 영남 시약 물지에는 다리물로 씻으면 류머티스성 동통 및 피부 소양을 치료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피부 소양은 피부가 가려운 병증입니다. 또 호남 약물지에서는 이 뿌리는 요통, 급성 위염에 의한 설사를 치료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한방에서는 층꽃나무의 전초 또는 뿌리를 건조시킨 것을 난향초라고 하며 약용하는데요. 이 기관지염이나 감기 해열은 물론 관절염, 설사, 신경통, 류머티즘에 의한 통증, 신장기능 강화, 자양강장, 신장염, 위장염, 중풍, 진통, 치통, 타박상, 편도선염, 피부 가려움, 습진, 창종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어, 층꽃나무는 기침가래에 좋은 약초이면서 정력이 쇠약한 남자들이나 또 극심한 신경통과 관절염, 그리고 류머티즘 통증에도 효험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효능 여기까지고요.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이 층꽃나무는 말린 잎을 기준으로 한 번에 삼에서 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고, 피부질환에는 말리지 않은 잎을 짓지어 붙입니다. 어, 또한 술을 담가 먹어도 좋습니다.
어, 부작용과 주의사항이 좀 중요한데요. 층꽃나무는 맛이 맵고 성질이 따뜻해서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으며, 독성이 있어서 지나친 양을 투여하면 호흡 곤란과 무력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동물 실험 결과 피하 주사나 정맥 주사 시에 중독 증상으로 흰쥐와 토끼가 사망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여러 약초 책에는 독이 없다고 나오는데 어, 좀 책에서 정정을 하셔야겠어요. 어, 꼭 적당량을 사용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